일산역 바로 앞에 e편한세상일산어반스카이가 있습니다. 진정한 초역세권이죠? 테라스 너무 좋습니다. 마치 고급스러운 야외 카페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 김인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입주를 앞둔 신상아파트 e편한세상일산어반스카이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일산역 앞인데요. 일산역 바로 앞에 오늘 언박싱할 e편한세상일산어반스카이가 있습니다. 진정한 초역세권이죠? e편한세상일산어반스카이는 일산 서구 일산동 탄현동 일대를 개발하는 일산 뉴타운 재개발 도시계획인 일산 뉴타운 일 다시 일 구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일산 뉴타운 사업의 첫 결실을 맺는 단지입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복합 커뮤니티 센터 조성 사업, 복합문화예술 창작소 건립 사업, 도시기반시설 개선 사업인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서 인프라 개선이 기대됩니다. 교통은 단지 바로 앞에 경의중앙선 일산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철 삼 호선 주엽역까지는 자차 및 버스로 십 분대 소요가 됩니다. 또 고양대로를 통해 고양시 전역으로 이동이 용이하며 자유로를 통해 서울 접근성도 편리합니다. 그 외에도 부천 원종에서 김포공항 일산으로 이어지는 대곡 소사선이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이며 인근에 있는 대곡역으로 지티엑스에이 노선이 연결될 예정이기 때문에 교통환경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초등학교는 단지 바로 옆에 있는 일산초등학교 배정 예정이며 중고등학교는 일산중학교, 현산중학교, 안곡고등학교, 주엽고등학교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일산 삼 대 학원가인 후곡학원가도 인접해 있어 교육환경도 좋습니다. 자연환경은 일산역 근처 후동공원, 문화공원, 강선공원이 큰 규모로 연결되어 있으며 그 외 성저공원, 일산 서구 반려동물공원, 한매공원, 중산체육공원, 안곡습지공원, 소개울공원 등 많은 공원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단지 바로 맞은편 일산시장이 있고 자차 십 분 내외 거리에 덕이동 로데오거리 패션 아울렛, 롯데마트 주엽점, 이마트 풍산점, 그랜드백화점 일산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단지에서 동서쪽으로 가면 고양시립 일산도서관, 대화도서관, 한매도서관 등 공공기관이 있으며 의료시설은 정발산역 방향으로 국립암센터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킨텍스, 고양종합운동장, 일산호수공원 이용도 가능합니다. e편한세상일산어반스카이는 세 개동 지상 사십구 층 총 오백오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오백오십이 세대를 일반 분양하였으며 분양가는 사억 팔천이백오십사만 원에서 오억 팔천백오십삼만 원이었습니다.
단지 전용 면적은 칠십 에이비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 순위 청약에서 팔십사 타입이 삼 점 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전체 타입 일 순위 청약 마감되었고요. 당첨 가점 평균 점수는 사십 점이었습니다. e편한세상일산어반스카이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정사각형 부지에 하늘을 향해 우뚝 솟은 사십구 층 아파트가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제가 걷고 있는 곳은 삼 층인데요. 아래층은 상가고 삼 층은 조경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백일 동과 백이 동 사이에는 이렇게 예쁜 정원을 만들었는데요. 팽나무들이 굉장히 많네요. 조명과 작은 나무들과 잔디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산책길로 이렇게 걸으니까요, 아우, 기분이 너무 좋고요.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정원 한쪽에는 주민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휴게 공간이 있습니다. 주민 휴게 공간이 세련되고 깔끔합니다. 백이 동 앞에는 이렇게 작은 정원이 있는데요. 정원에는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가 있습니다. 벤치에 앉아 있으니까요, 꽃들도 예쁘고요, 나무도 좋고요, 아파트, 웅장한 아파트도 있어서 너무 힐링이 됩니다. 어, 정말 편안하고 너무 좋은데요. 삼 층은 이렇게 산책길로 쭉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산책길 주변으로 잔디와 나무와 예쁜 꽃들이 이렇게 예쁜 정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산책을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요, 편안해집니다. 산책길을 이렇게 따라서 걷다 보니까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요. 와, 테라스 너무 좋습니다. 마치 고급스러운 야외 카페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바닥은 데크로 되어 있고요. 테이블 의자가 일렬로 쭉 연결이 되어서 굉장히 멋있고 일체감을 주고 있습니다. 주변에 소나무와 팽나무, 많은 나무들이 있고요. 예쁜 꽃들도 있어서 정말 숲속에 앉아있는 느낌입니다. 아우, 너무 편안하고 좋은데요. 백삼 동 옆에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데요. 와, 별나라에 온 것 같습니다. 별나라에서 이렇게 탐험하는 기분이 드는데요. 노란색 별 놀이터고요. 미끄럼틀이 굉장히 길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너무 신나겠는데요. 우주인 친구도 옆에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놀이기구들이 곳곳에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백삼 동 앞에도 이렇게 예쁜 정원이 있습니다. 정원 한쪽에는 주민들이 편하게 앉아 쉴 수 있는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동 일 층에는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어린이집 앞에는 이렇게 유아 놀이터가 있는데요. 어린 유아들이 안전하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백삼 동 일 층에는 경로당이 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는 백일 동 이 층에 있는데요. 커뮤니티 센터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피트니스, 미니짐, 라운지 카페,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주차장은 세대당 이 점 일 대, 총 천백사십칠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지하 주차장만 있습니다.
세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현관인데요. 오른쪽이 신발장, 왼쪽이 팬트리입니다. 신발장 공간은 두 칸이어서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팬트리 공간 크게 잘 나왔습니다. 수납 공간도 촘촘하게 마련이 돼서 물품 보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왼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레이 컬러를 사용해서 편안한 느낌이 나고요. 구성은 변기, 세면대, 욕조 구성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을 나와서 왼쪽 끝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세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크게 잘 나왔습니다. 창문도 크게 나왔는데요. 일조권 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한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크게 잘 나왔고요. 서랍장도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과 나란히 하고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가로 직사각형 모양인데요. 책상, 침대 같은 가구들을 자유자재로 배치해도 공간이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창문 크기가 적당하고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양옆으로 가구를 배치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과 나란히 하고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 깨끗한 화이트 느낌입니다. 싱크대 상판과 하부장, 상부장이 모두 화이트 톤이어서 모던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주방에 창문이 있어서 통풍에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쪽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옆으로는 식탁을 놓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싱크대와 나란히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한쪽에는 김치 냉장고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굉장히 큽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일렬로 배치해도 공간이 충분할 것 같고요. 한쪽에는 선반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큰 창문이 있어서 결로현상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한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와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마주하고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 크기가 넉넉하게 나왔고요. 거실 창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view 한번 보세요. 뻥 뚫려 있어서 가슴이 너무 시원합니다. 후곡마을이 보이고요. 저 멀리 한강까지도 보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요. 거실뿐만 아니라 안방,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이 되어 있는데요. 주방까지 굉장히 큰 우물형 천장이어서 공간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거실 한쪽 벽에는 아트 월이 있는데요. 그레이 톤의 대리석 느낌이 나는 타일을 사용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복도 끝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일체감을 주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거실과 나란히 하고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 넓게 잘 나왔고요. 안방 창문도 와이드입니다. 굉장히 넓게 나와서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파우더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호텔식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 파우더룸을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거울이 굉장히 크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뒤편으로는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요. 그레이톤으로 편안한 느낌을 주고요. 구성은 변기와 샤워 부스 기본 구성되어 있고 벽에는 거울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방 드레스룸 크기 넓게 나왔습니다. 시스템장이 잘 마련되어 있어서 옷과 물품 잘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e편한세상일산어반스카이를 언박싱 해봤습니다. 경의중앙선 일산역 초역세권에 초등학교도 가까이 있고요. 주변 구도심 인프라도 그대로 이용할 수가 있어서 생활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단지는 웅장한 아파트 사이사이 예쁜 정원이 잘 만들어져 있어서 좋았고요. 세대 내부는 파우더룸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호텔식 건식 세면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 김인만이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